안녕하세요, 옷도림꺽정입니다. 오늘은요, 좀 특별한 걸 갖고 와봤습니다. 바로 알든입니다. 알든의 구두는 알든의 존재를 아는 분들은 한 번쯤은 로망을 갖게 되는 많은 분들의 드림 슈즈이기도 하고, 또 그 로망을 갖고 있던 분들이 기회가 되면 독수리가 먹이를 낚아채듯이 바로 사버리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죠. 또 제가 듣기로는 알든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, 뭐 이런 말도 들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오랜 시간 꿈꿔왔던 신발인데 아무래도 너무 비싸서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번에 여자친구한테 선물로 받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알든을 보여드리고 리뷰도 좀 하고 처음으로 이 영상 찍는 겸 신고 주름도 좀 잡고 착화감도 좀 말씀드리고 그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 알든을 한번 보시죠. 따라라. <laughs> 빼놨죠. 처음에 샀을 때 150만원 상당의 구두를 샀는데 들어있다고는 믿을 수 없는 어떤 그냥 종이 두 개가 들어있을 거예요. 이제 신발은 이렇게 합니다. 박스는 뺄게요. 제가 갖고 온 모델은 알든의 990이라는 plain toe의 더비 슈즈입니다. 이제 알든이 저 같은 경우는 코도반 더비 슈즈로 유명하다 해서 처음에 접하게 됐는데, 이 알든의 990은 그 코도반 더비 중에서도 좀 특별하다고, 특이하다, 특별하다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이 지금 영상에는 갈색처럼 나올 수도 있고, 지금 제 눈에는 검정색으로 보이기도 하고, 또 해를 받으면 약간 와인빛, 버건디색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이게 이 알든이 이 호인사의 코도반을 쓰는데, 예전에 제가 이거 카더라라 정확하진 않은데 호인사가 굉장히 경영적으로 힘들 때 알든이 큰 도움을 줘서 호인사랑 어떻게 끈끈한 그런 사이라고 대충 들었는데, 혹시 틀린 점이나 정정하거나 자세하게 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 호인사의 가죽을 쓰는데, 알든은 지금 제가 갖고 온 이 990에 쓰인 코도반 가죽은 알든만 쓰는 컬러 8 컬러라는 색상의 코도반 가죽입니다. 그래서 이 컬러는 그냥 알든 독점, 딱 알든에서만 나오는 컬러라고 해서 뭐 어차피 코도반 구두를 언젠가 사고 싶다 이런 로망도 있었고, 그러면 사야 된다면 이 알든에서밖에 없다니까 저는 뭐 딱히 꼭 어떤 색이어야 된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알든의 코도반 구두가 갖고 싶다 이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마침 또 컬러 8이 알든에만 있다고 하니까 또 aging 된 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슈트리도 제가 따로 산 건데, 신발은 여자친구가 사줬지만 슈트리는 제가 샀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꼭두각시 같은 자식이 한 7, 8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좋은 구두를 신으려면 이런 슈트리 정도는 어떤 매너 정도로 가져가야 되니까 슈트리도 제가 돈 주고 샀습니다. 이제 코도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안 한 것 같은데, 코도반은 말궁뎅이 그 부분도 그냥 단순한 가죽이 아니고 제 기억으로는 금막인가 그랬어요. 이게 말 한 마리에 구두가 1.5켈레였나? 그렇게밖에 안 나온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값이 굉장히 비싸죠. 아무튼 이 코도반 가죽으로 된 구두인데 처음에 딱 박스를 까서 열어보니까 여태까지 제가 뭐 크롬 악셀 가죽이든 뭐 소가죽이든 이것저것 꽤나 두꺼운 가죽의 부츠나 구두들도 봤는데 코도반 가죽은 조금 다르긴 달랐습니다. 뭐랄까 조금 더 두껍고 단단하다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가죽의 어떤 질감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. 그리고 또 알든 하면 굉장히 유명한 마감 이슈가 있잖아요. 저는 한국에서 산 게 아니고 슈마트에서 직구를 했습니다. 재입고 되자마자 막 몇 분 만에 품절되고 이러니까 못 샀습니다. 그때 한우 직판장에서 고기 먹고 딱 나왔다가 재입고 알람 떴다 하고 살라 했는데 바로 그냥 다 팔렸다 해서 못 샀죠. 아무튼 직구를 한 거기 때문에 뭔가 좀 하자가 있어도 교환 환불이 굉장히 불편한 그런 이슈가 있어서 조금 걱정했습니다. 한 2주 정도 걸려서 받았는데 이 알든의 마감이 좀 유명하잖아요. 여러 의미로. <laughs> 이 100만원대 구두의 만듦새를 생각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말도 있고, 또 약간 뭐 과장이겠지만 <laughs> 레드윙이나 알든이나 마감의 차이는 그게 그거다 뭐 이런 말도 있어갖고, 그래서 뭐 제가 막 마감을 엄청 신경 쓰고 그런 타입은 아니지만 그래도 큰 돈 쓴 건데 신경 쓰이는 하자 같은 게 있으면 마음이 아플 것 같더라고요. 또 선물 받은 건데. 그래서 이제 처음 택배를 받고 딱 열어보고 일단 가죽에 감탄하고 아 맞다 마감 이러고 한번 봤습니다. 오른쪽은 괜찮은데 이 왼발 쪽에 여기랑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실밥 부분, 이 밑창 부분 약간 마감 이슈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는 신는데 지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웃어 넘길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알든이 뭐 그런 쪽으로 유명한 건 익히 알고 있어서 크게 뭐 마음의 상처가 있진 않았고요. 그래도 뭐 이것저것 제쳐놓고 옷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씩 이런 로망이 생기면 그걸 실현시켜 나가는 그런 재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마감이 어떻든 가격이 어떻든 이런 경험해보고 싶은 브랜드의 제품들은 와신상담의 마음으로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이렇게 하나씩 제 컬렉션에 추가되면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한번 신어볼까요? 제가 일부러 여기 오는데도 이 알든을 안 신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개시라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신고 주름 내고 싶어갖고 그냥 들고 왔습니다. 안 신고. 그러면 신어보시죠. 이제 아무래도 뭐 이것보다 비싼 제품들도 써보긴 했지만 이런 신발류에 100 넘는 건 또 처음이어갖고 뭔가 좀 이렇게 첫 주름 이러면서 개시식, 개통식 약간 이런 느낌으로 호들갑을 한번 떨어보고 싶어갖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뭐 사실 별거 아니지만 좀 살떨리네요. 그럼 주름 잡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굵은 주름, 이 말궁뎅이 특성상, 코도반 특성상 굉장히 굵은 주름이 이렇게 잡힙니다.
그리고 이 주름 때문에 약간 색깔이 좀 더 오묘해지는, 느껴지시나요? 이 오묘함? 그래서 이렇게 주름 낸 김에 마저 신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 주름이 굉장히 두껍게 잡힙니다. 그러면서 이 주름이 사실 조금 늘어나고 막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주름 쪽으로 굉장히 컬러가 오묘하게 변하는 그런 멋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착화감 부분, 이 착화감 부분은 저는 좀 놀랐습니다. 제가 오늘 이거 신고 왔거든요. 포스트맨. 이거는 뭐 완전 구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두처럼 생긴 것 중에서 꽤 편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지금 알든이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보통 이제 구두가 처음 신었을 때부터 편하기 쉽지 않거든요. 굉장히 편합니다. 굉장히 편하고 가볍고, 들었을 때는 좀 무겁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신으니까 편한데요? 제가 뭐 그렇게까지 구두에 많은 지식과 경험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꽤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이즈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아까 레드윙 포스트맨 보여드렸잖아요. 레드윙이랑 사이즈감이 굉장히 흡사합니다. 근데 이제 라스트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또 very last라고 알든만의 라스트인데, 이 앞코가 너무 넙대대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나 구두치고 둥그스름한 편이라 그래서 그런지 다들 이 알든의 더비가 범용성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이렇게 chino 팬츠에 이렇게 입고 있는데 뭐 이질감 없죠. 그래서 저는 아마 결혼식 본식 구두로 신지 않을까 합니다. 아무튼 얘기가 자꾸 딴 데로 새는데 사이즈 얘기를 마저 말씀드리자면 레드윙, 저는 레드윙을 아이언레인저, 백맨, 포스트맨 이렇게 신고 있는데 다 10.5D거든요. 이 제품도 10.5D입니다. 10.5D면 이제 한국 사이즈로 285 그 정도죠. 그래서 저는 뭐 컨버스, 나이키, 뉴발란스, 반스 이렇게 다 290 신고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신어보고 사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물건이 없어갖고 그 인터넷에 있는 저랑 비슷한 사이즈감의 리뷰들 체감 5,000개 정도 보고 아, 이거 사면 되겠다 하고 어떤 확신을 갖고 사긴 했는데 그냥 신어보고 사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저는 2주 동안 만약에 사이즈 잘못 오면 이거 번개장터 이런 거에 팔아야 되잖아요. 이거 또 언제 그거 교환 환불하고. 아무튼 이 사이즈감은 그렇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제 첫 번째 알든 990 제품을 보셨습니다. 착화감이 생각보다 진짜 좋네요. 그리고 이 주름이 잡히면서 오묘하게 색이 바뀌는 부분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팔 컬러가 유명한가 봐요. 뭔가 이 버건디색 이런 게 좀 끌리더라고요. 아, 좋네요. <laughs> 아무튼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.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끝!